개념 이거 확인체크 345번을 보면 괄호 안에 1제곱, 2제곱, 3제곱 더하기 k제곱이 있잖아. 일단 이걸 먼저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배웠던 공식 시그마 뭐였지?
아, 그게
k는 1에서 n까지 k제곱 이걸 풀어서 쓰면 여기 1 넣으면 1제곱, 2제곱, 3제곱, 점점점
K제곱.
N
k제곱 이 뭐랑 같다?
6분의 N N 플러스 1.
6분의 n. 나 여기 잘못 썼다. n이지.
네.
N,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랑 같다라고 했어요.
2N
자, 봐. 제곱의 합인데, 자연수 제곱의 합인데 n제곱까지면 여기가 n이야. 이 문제는 어디까지?
5
여기 n자리에 뭐가 있어?
K.
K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n자리에 누굴 넣어? K를 넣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뭐가 돼? 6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1 곱하기 2k 플러스 1. 우리 뭐만 계산한 거냐면 얘들아 여기까지만 계산한 거야. 누구를 안 했어? 시그마를 안 했어. 그래서 여기에 시그마를 붙여줘야 돼. 괄호를 치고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할 건데요. 여기 6분의 1은 시그마 앞으로 나갈 수 있죠? 그래서 얘가 6분의 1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 얘 전개하면 2k 세제곱, 2k랑 k 3k니까 3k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돼요. 얘를 이제 계산을 직접 하시면 됩니다.
1, 2, 3, 4, 5 다 찾으면 될 것 같은데.
1, 2, 3, 4, 5 대입해서 찾을 수도 있지.
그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시그마 2k 세제곱이니까 2 곱하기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 k 세제곱 이렇게 할 수도 있고.
I, I.
자, 직접 계산을 해볼게요.
쌤
안쌤 멈춰. 그만 가. 진도 그만 나가.
잘못 썼다. 2분의 n, n 플러스 1 전체 제곱. 여기가 k제곱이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631.
자, 그 다음에 얘는 1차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 해서